안녕하십니까. 양촌 힐링센터의 김종주 원장입니다. 오늘은 믿는 자의 권세, 믿는 자의 권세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보면요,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이 말씀을 하시고 마치시고 예수께서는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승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주신 말씀으로 저는 믿습니다. 내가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개인의 구주로 나의 왕으로 믿는다면 믿는 자들에게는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제가 삼십삼 년 동안 칠백삼십 번 이상 이박 삼 일 합숙한 것만 계산해서 칠만 한 삼천 명 이상 치유하면서 매번 물어봅니다. 악한 영을 쫓아내본 사람이 있습니까? 몇 사람 없습니다. 선교 현장에 가서도요, 첫 시간에 강의하면서요, 선교사님 여러분 고생 많으십니다. 미안해 눈 감으시고요, 고개 좀 숙여주시고요, 제 말에 답 좀 해주세요. 선교 현장에서 고생 많으신데요, 여러분 직접 악한 영을 축사, 축귀 쫓아내 본 사람이 있습니까? 손 들어보세요. 백 명이면요 열다섯 명, 저 적은 데는 열 명. 그러니까 십 퍼센트에서 많아야 십오 퍼센트가 악한 영과 대결해서 일 대일로 부닥쳐서요, 예수 이름과 보혈의 능력으로 축사, 축귀, 악한 영을 쫓아내본 경험이 있다는 것이고요. 팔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의 선교사들이요, 귀신과 싸워본 일이 없습니다. 영적 전쟁 해본 일이 없습니다. 그럼 결과 어떻게 될까요? 선교 현장에는 전장터입니다. 전쟁하는 전장입니다. 전장터입니다. 적과 싸우러 나왔는데 총칼 쏠 줄 알고요, 무기를 사용할 하는 방법을 배우지 못하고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선교가 잘 될까요? 힘들겠죠? 믿는 자, 딱 조건입니다. 다른 거 없어요. 믿는 자들은 이런 표징인데 그 첫 번째 표징이요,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에요.
전에도 한두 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제가 강의를 하면서 맨 앞에 앉아서 참 얼굴도 예쁘고요, 참 믿음직스럽고요, 미인이신 나이 많은 권사님 맨 앞자리에 앉아서 아멘 아멘 하면서 강의를 잘 들어요. 근데 저는 다른 사람 속이 안 보입니다. 보면 제가 성질이 좀 나빠서 막 가만히 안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사역을 할 때나 꼭 필요할 때는요, 이미지나 단어나 느낌으로 가르쳐 주시거든요. 그래서 강의하다가 그 권사 맨 앞에 왜 이때까지 안 나갔어 그랬어요. 권사님한테 이렇게 말을 하대하는 것이 아니고 그 속에는 영에게 명령했습니다. 왜 이때까지 안 나갔어? 딱 지적하지 말자요. 권사님 입을 통해서 누가 나가라는 사람이 있어야 나가지, 누가 나가는 사람이 있어야 나가지, 아무도 나가라고 명령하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오랫동안 살았다는 것이에요. 이게 한국교회의 성도들의 현실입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목회자들이요, 사역자들이 영의 세계를 몰라서 그렇습니다. 너무너무 모릅니다. 내보냈죠? 기독교 이천 년 역사상에 영국의 런던에 있는 웨스트민스터 교회당에서 목회했던 로이드 존즈 목사님은 그의 유명한 책 십자가와 구속이라는 책에서요, 인간이 당하는 고통의 뿌리는 마귀다! 인간이 당하는 고통의 뿌리는 마귀다 그랬습니다. 이 마귀와 그 졸개들 들고 악한 영을 목회자들이요, 분별할 수도 하지도 못하고요, 내보내지도 축사도 못하고요, 어떻게 하는 방법을 모릅니다. 왜 모릅니까? 영적인 체험이 없어 그렇습니다. 저는 양촌 힐링센터에서 사역하면서요, 초기에 이단 소리도 들었습니다. 귀신 쫓아낸다고요. <laughs> 예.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 마지막에는요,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개인의 구주로 주님으로 왕으로 모신 사람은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요, 물론 새 방언을 말하고 무슨 독을 마셔도 해를 받지 않지만은 마지막이 중요합니다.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으면은 낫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대부분 사람들은요, 내가 기도했는데 병이 안 나으면 어떻게, 그런 어려움 때문에 어려움 때문에 그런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런, 그런 믿음 안 가지고 있습니다. 기도는 내가 하고요, 낫게 하시는 분은 주님이 하시니까 낫고 안 낫고는 내 책임이 아닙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에? 하라고 말씀하시는 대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사하고요, 예수 이름으로 병 떠나가라고 명령합니다. 그래서 저는 다른 사람 위해서 기도해 줄 때요, 내 손은 예수님의 연장된 손입니다. 내 손은 예수님의 연장된 손입니다. 나는 말도 잘못하고요, 능력도 지혜도 없고 똑똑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이 손은, 내 손은 예수님의 연장된 손이라고 선포하고 기도하면요, 귀신이 꼼짝 못합니다. 병도 낫습니다. 이것이 저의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을 보면요, 예수께서 그 열두 제자를 불러서 더러운 귀신을 쫓아, 첫 번째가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는 능 권능을 주셨다 그래요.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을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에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모든 병을 고치는 권능을 주셨다는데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병으로 고생하고 있습니다. 병으로 죽는 것, 특별히 불치병, 암, 생활 습관병으로 죽는 것은 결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저는 확실하게 믿습니다. 세 번째는요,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세 가지 권능입니다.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 모든 병을 고치는 권능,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 이 세 가지 권능을 모든 그리스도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개인의 구주로 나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리시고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예수님, 그분이 얼마나 있어서 왕으로 심판주로 오신다는 그 믿음을 가진 자에게는 이 세 가지 권능 다 주셨습니다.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 모든 병을 고치는 권능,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셨다고 분명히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은 정확무오한 하나님 말씀입니다. 저는 그대로 믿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악한 영을 다루는 데는요, 심리 상담적인 방법으로 해결될 수 있을까요? 백 퍼센트 안 됩니다. 백 퍼센트 안 됩니다.
미국에서 미국 심리상담협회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인간의 가진 문제의 육, 칠 퍼센트 정도만 심리상담적인 방법으로 도움받을 수 있다. 다시 말씀드리면 심리상담적인 방법으로, 방법으로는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백 가지를 가지고 있으면 여섯 가지나 일곱 가지 정도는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한테 배운 제자 목사님 한 분이 계십니다. 이십 년 이상을 심리 상담적인 방법, 인문학적인 방법으로 상담하는 그런 단체에 섬기고 있는데요. 만나서 제가 두 번, 세 번 물어봤어요. 목사님, 심리 상담적인 방법, 인문학적인 방법으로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됩니까? 안 됩니다. 다시 또 이래 물었습니다. 심리 상담적인 방법, 인문학적인 방법으로 영의 문제를 다룰 수 있습니까? 악한 영, 사단과 마귀와 그 졸개 더럽고 악한 영을 해결할 수 있습니까? 백 퍼센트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정확합니다. 영의 문제를 다뤄야 됩니다. 사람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성령님이 계시거나 악한 영이 주장하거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다시 한번 도전합니다. 양촌 힐링센터에 꼭 한 번만 오시기 바랍니다. 오셨어요. 이박 삼 일 동안 시킨 대로 그대로 강의 듣고요. 소그룹으로 들어가서요. 개인적으로 치유받고 내 속에 있는 더럽고 악한 영이 있다면 다 내보내시고 성령 충만한 삶을 남은 생에 누리면서 주님의 뜻을 이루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